바다.
할렐루야. 여기는 어, 진도 행복한 교회로 어, 어, 가족세트 전도 어, 성회를 하기 위해서 지금 목포항을 지나서 어, 지금 진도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지금 같이 에, 오늘 성회를 가고 있는 야, 이수 교수님, 아, 어디 계세요?
할렐루야.
아, 예.
예.
예, 운전하고 계셨네요.
네.
네.
진도 해남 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지만은 낭만 항구 이렇게 써 있습니다. <laughs> 요, 요 들어오는 입구에 아침부터 출발해서
네, 네, 네.
출발해서 수원거쳐 천안거쳐 지금 우리 김동일 목사님과 아, 셋이서 열심히 달렸는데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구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목포 해남 쪽으로 지금 아, 다 왔습니다. 이제 삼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이제 예, 저희가 우리 가는 데가 진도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진도를 성시화하기 위해서 지금 예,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너무너무 먼 거리였지만 어, 셋이 기도하면서 힘을 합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할렐루야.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김동일 목사님 지금 저 강화도에서 새벽 첫 차를 타고 지금 진도를 같이 가기 위해서 같이 이 차에 동승했습니다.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주 그냥 옷을, 겨울옷을 단단히 입고 오셨는데요. 아, 한 말씀 도와주십시오.
할렐루야. <laughs> 감사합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해남 남단 끝까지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순신 장군의 맹, 명량해전 그 이 승리를 위해서 우리도 이 영적인 승리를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그래서 많은 대적들을 물리치고 많은 구원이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우리 박영수 목사님, 예, 가족세터 전도 총재 되시는 박영수 목사님, 해남 고향 가까이 지금 가고
예, 예.
약 칠백 미터 앞 명학 이 교차로에서
있는데 예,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예,
<laughs> 네.
진도, 해남 방면 우회전하세요.
내 고향 그, 이 해남입니다.
네.
<laughs> 어, 거기 저 우리 고등교회가 있습니다.
네.
아, 거기서 이제 많은 목회자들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네.
어, 어떻든 고향에 에, 이제 에, 그 진도 어, 거기에 그 울돌목이 있습니다.
어, 네.
그 이순신 장군이 명량 대첩해가지고 큰 성과를 거뒀던 그 장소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어, 거기를 지나서 진도대교를 지나서 어,
네.
약 삼백 미터 앞 진도, 해남 방면 우회전하세요.
지금 진도에 있는 어, 행복한 교회로 어, 저희들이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네. 아, 정말. 네.